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프카의 전용 서폿인 루카 가이드 영상입니다. 영상이 꽤 길기 때문에 루카 세팅이나 광추 정보만 확인하실 분들은 타임라인으로 영상 중간쯤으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카는 카프카랑 같이 쓰라고 설계된 의도가 뻔히 보이는 캐릭인데, 저는 카프카를 키우시려는 분들이라면 카프카 루카 조합의 성능이 다른 조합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루카까지 같이 키우는 걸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곧 죽어도 나는 남캐가 싫다, 루카 키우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카프카를 애정캐로 쓸수록 시기의 문제지 언젠간 고점 조합인 루카를 키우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루카 다음 지속 피해 캐릭까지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오랜 기간 동안 루카 없이 카프카를 쓰는 게 좀 아쉬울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뭐 루카 없다고 게임을 못 깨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닌데, 비유하자면 딱 캐릭터를 전용 광추 없이 쓰는 거랑 비슷한 케이스가 아닌가 싶어요. 필수는 아닌데 있으면 많이 좋은 카프카와 루카는 그런 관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어차피 루카를 키울 거면 그냥 빨리 키우고 안 키울 거면 단호하게 버리고 잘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루카 가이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루카의 전투 메커니즘입니다. 루카는 투지라는 스택을 메인으로 사용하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평타나 스킬을 쓰면 투지가 1stack이 쌓이고 필살기를 쓰면 2stack이 쌓입니다. 그리고 투지가 2stack 이상이면 평타를 강화해서 사용할 수 있고 이 평타 딜은 꽤 준수하고 격파 효과도 60으로 물리 약점을 가진 적의 강인함도 꽤 많이 깎을 수 있습니다. 루카는 전투 스킬 사용하면 열상 지속 피해를 걸 수 있기 때문에 지속 피해를 모아서 추가 피해를 입히는 카프카랑 같이 쓸 때 좋은 시너지가 난다 보시면 됩니다. 전투 스킬의 열상은 적의 최대 체력 비례한 데미지를 주지만 루카의 최대 공격력 기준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루카도 최대한 공격력 위주의 세팅을 하면 됩니다. 공격력 세팅이 잘 되어 있는 루카는 거의 카프카급으로 지속 피해를 넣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개수가 상당히 높죠. 열상은 3턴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3턴에 한 번만 리필해주고 그동안 평타를 쳐서 스킬 포인트를 모아주면 됩니다. 또한 행적을 찍으면 스킬 사용 시에 디버프 1개를 해제할 수 있기 때문에 디버프 해제가 필요할 때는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필살기로 공격하면 적에게 받는 피해 20% 증가 디버프를 걸 수 있어서 나름 서폿의 역할도 잘 수행할 수 있겠죠. 다음은 루카의 돌파 효과입니다. 다행히도 루카는 1돌 정도만 해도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하는데 1돌파 시 루카에 가하는 피해를 15% 올릴 수 있다 보시면 되고 2돌파 시에는 물리 약점 상대로 더 좋은 효율을 보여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4돌파를 하게 되면 딜 사이클을 바꿔서 운영하면 약간의 딜 이득을 볼 수 있을 것이고 6 돌파를 하게 되면 순수 루카의 딜만 증가하는 거라서 카프카랑 같이 쓸 때 큰 이점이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루카는 1돌만 해도 충분하고 2돌까지 하는 경우 물리 약점까지 더 커버하기 좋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공처럼 6돌 할 필요가 없는 게 다행이죠. 다음은 루카의 장비 추천입니다. 먼저 공격력이 가장 중요한 루카한테는 고점이 높은 유물은 당연히 공격력을 25%나 올려주는 격투왕이긴 한데, 격투왕 파밍 효율이 너무 안 좋아서 막 추천드리긴 어렵고 2세트로 격투왕과 건어를 섞어 쓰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건어 4셋을 껴도 속도랑 평타를 올려주니까 루카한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격투왕 세트가 가장 좋긴 하지만 제가 격투왕 세트를 막 추천드리기 어려운 이유는 루카가 효과 명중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인데, 대략적으로 49%의 효과 명중이 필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효과 명중 갑옷을 입으면 거의 다 해결되긴 하겠지만 은낭을 명함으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효과 명중 갑옷을 입으면 어떤 세팅을 해도 뭘 해도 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공격적 서폿인 루카의 성능을 살리려면 효과 명중 갑옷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공격력 갑옷을 입으려면 효과 명중을 부업으로 13개나 파밍해야 되는데, 솔직히 이 정도 파밍 난이도를 격투왕 세트로 맞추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타협 안으로 효과 명중 부위를 꽤 남길 수 있는 격투, 건어 2세트나 건어 4세트도 쓸만하다는 거죠. 부업으로 효과 명중이 너무 안 나오면 보스의 효과 저항 때문에 루카를 제대로 쓰지 못할 거라서 그냥 효과 명중 갑옷 끼고 타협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저는 곧 죽어도 효과 명중 갑옷을 입고 싶지가 않아서, 왜냐면 효과 명중 갑옷을 입으면 딜이 절대로 잘 나올 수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격투왕이나 건어 2세트로 공격력 갑옷 입고 효과 명중을 최대한 부업으로 땡겨보고 나머지는 운에 맡기도록 할 예정입니다. 솔직히 부업으로 효과 명중을 49%까지 맞출 자신은 없지만 은낭으로 50% 약점 부여도 매번 했었는데 한 10%에서 20% 정도 비는 건 어떻게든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운에 맡기는 거죠. 효과 명중을 높이기 위해서 효과 명중 갑옷을 입고 범은하 장신구를 쓰는 조합도 나쁘지 않겠지만 범은하의 파밍 난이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이미 좋은 옵션에 범은하가 있는 게 아니면 그다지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루카는 부가 옵션으로 효과 명중과 공격력, 속도 위주로 챙기시면 됩니다. 필살기 가동률을 높이기 위해서 애축 매듭을 쓰는 경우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공격력이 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물리피해 구체가 없다면 공격력 구체를 껴도 나쁘지 않은데, 루카는 광추에서 피해 증가를 많이 챙길 수 있고 공격력이 높을수록 좋은 캐릭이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피해 증가보다 공격력 구체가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구체는 물리피해 증가나 공격력이나 옵션 잘 뜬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루카의 광추 추천입니다. 루카의 광추는 성능만 보면 압도적으로 밤인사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밤인사는 모든 직업의 4성 광추를 통틀어도 최고의 성능인 탈 4성 광추이기 때문에 한 2제 이상만 돼도 밤인사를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루카의 전용 광추처럼 생긴 땀방울은 개인적으로는 루카보다는 페라랑 좀 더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페라는 공격적인 부분을 아예 버리고 완전 서폿으로 쓰는 경우가 많지만 루카는 공격적인 부분을 버릴 수 없는 캐릭이다 보니까 공격 능력이 매우 떨어지는 땀방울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또한 땀방울이 풀돌이 아니라면 디버프 적중 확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효과 명중 갑옷까지 입어야 될 수도 있으므로 공격력 갑옷을 껴야 하는 루카랑은 더더욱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페라와 루카는 각각 자신의 얼굴이 그려진 광추를 바꿔 써야 되는 이상한 경우라 보여지네요. 다음은 3포 광추인 사냥감의 시선도 고려해볼 수 있겠는데 이걸 끼면 49%나 필요한 효과 명중이 한방에 해결되기 때문에 루카를 공격력 위주로 세팅할 수도 있게 되겠죠. 다만 피해 증가가 아니라 지속 피해 증가라서 루카의 평타 공격을 살릴 수 없다는 아쉬움이 있겠지만 효과 명중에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다면 매우 훌륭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카프카 전용 광추 뽑으면서 사냥감의 시선 돌파가 잘 되면 이거 쓰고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밤인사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 땀방울은 돌파 잘 되면 그냥 페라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루카 출시 전에 가벼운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루카의 딜 방식을 보면 나름 전략성 있고 재미있게 잘 설계되어 있지 않나 싶어서 얘도 빨리 써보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도 열심히 루카와 카프카 키울 재화를 모으고 있는데 한 번에 두 개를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만만치가 않네요. 루카 세팅 방법은 아직 연구가 덜 된 부분도 있어서 대충 이 영상은 세팅 방향성만 잡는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효과 명중 49%를 해결하는 게 루카 세팅의 숙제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